올해 1월 17일 날 고용노동부가 근로감독 종합계획 발표하셨죠.
예.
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빈번하게 벌어지는 조합원 채용 강요를 근절하겠다. 장관님, 국토교통부 건설 현장 채용질서 신고센터에서 지난해 신고된 건수가 몇 건인지 아십니까?
뭐 수백 건. 예.
아닙니다. 77건입니다. 이 중에서 고용노동부로 이첩된 신고 사건이 33건이에요.
예, 33.
이 33건 중에서 채용 강요로 인정돼서 과태료 처분된 건수는 단지 3건, 9%밖에 안 됩니다. 이 사실 모르고 계셨나요?
알고 있습니다. 그거는. 예.
네. 근데 이런 사실은 왜 정부가 공개 안 합니까? 그 건설협회 관련된 업주 단체들이 뭐 843개 업체가 노조 불법 행위로 피해 입었다 이렇게 홍보를 대대적으로 할 때 노동부가 보고받은 사실에 대해서도 오픈을 하셔야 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?
저희
저는 그리고 임금체불 방지를 위한 제가 근기법 개정안을 발의한 바가 있는데요. 실제로 건설업의 임금 체불액이 2,638억으로 전년도에는 2,353억이었는데 12.1%가 증가했습니다. 고용노동부의 역할이 뭡니까? 아까 설명하신 뭐 5대 불법 부조리 근절에도 체불임금 해결하겠다라고 하셨는데 실제로 전 우선순위에서 해결해야 될 것들이 이런 부분들이에요. 그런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닥 뭐 말씀들이 없으세요. 해결책도 제대로 찾아내지 못하고 수십 년 같은 문제가 반복되면은 법률 개정해야 됩니다. 그런데 굉장히 미온적이세요. 이게 이 정부 저 정부 탓할 문제가 아니다. 이 말씀 드리고 싶은 겁니다.